안녕하세요. 오, 진짜 3만 원 팔이네. 어우, 팔아야지. 지금 바람이 오늘 세탁비를, 그냥 여관비를 30만 원인데 일단 15만 원 냈고, 일단 거기다가 하루 나온 거 있어요. 어저께 그저께가 그저께 그게 나와가지고 7만 원 냈고, 그래서 올 8만 원 냈어요. 그래서 내일 모레쯤에 나가가지고 8만 원 벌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먹고 살려면 밥값이 있어요. 그래서 3만 원 됐습니다. 오늘 기분 좋은 게 뭔지 알아요? 사무실 앞에 짜잔! 오, 통영! 아뇨! 여기 또 탕수육이 이렇게 팔아요. 이게 탕수육. 이제 코로나 끝나면 나중에 여기 사우나가 좋아지고, 이 사무실 앞에 사우나가 여기 이제만 있거든요. 여기 보면 이렇게, 아, 이거 내가 나오네. 아무튼 올해는 바람 많이 붑니다. 좋아요. 아, 구독!